네, 안녕하세요. 김정모입니다. 어, 저는 관객들의 참여를 유도해서 미적 체험을 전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작업 방식은 그때그때 주어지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고요. 뭐, 설치 작업을 하기도 하고, 뭐 미디어나 여러 가지 매체를 그때그때 맞는 상황에 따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residency에 처음 들어갔을 때 residency 공간이란 게 어떻게 보면 음, 외부 환경에서 대피할 수 있는 대피소로 생각이 되더라고요. 뭐 밖에 작업실을 갖고 있으면 월세도 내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, residency에 들어와 있으니까 일 년 동안 뭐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 생각을 안 해도 되고, 또 옆에 동료 주변 작가들도 있고, 뭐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는 게 대피소에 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뭐 잠시 거쳐가는 대피소를 체험할 수 있는 재난미술 프로젝트란 걸 진행을 하기도 했고요. 전시에 초대받아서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공간 구성이 다 끝나 있고 저한테는 자리가 주어지지 않았던 전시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전시에서 관객들을 동원해서 제 자리를 만드는 무단점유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어요. 사실 작가라서 일하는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저한테는 이 미술계라는 제도가 제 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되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미술계 시스템에 관심을 제가 갖게 되는 것 같고, 제도와 현실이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최근엔 주목하고 있습니다.